다윗의 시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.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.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 말씀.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. 시편 백삼십팔 편 이 절 말씀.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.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말씀. 여호와여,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. 시편 백삼십팔 편 사 절 말씀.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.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. 시편 백삼십팔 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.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. 시편 백삼십팔 편 칠 절 말씀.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. 여호와여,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. 시편 백삼십팔 편 팔 절 말씀.